꿈꾸는 거 한번 말씀해 보셔봐요.
이틀 동안 꿈을 꿨는데 그 그 저희가 제가 이혼했어요.
음,
이혼했는데 그 시아버지가 그 나타났는데 그냥 뭐 일상적인 거 제가 이혼했 했다라는 꿈속에서 이혼 이혼을 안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일단은 뭐 양복 입고 그냥 나타나셨고 그다음 그다음 날에도 이렇게 또 꿈에 나타나셨는데 뭐 복장은 늘 항상 뭐 양복 입고 그냥 뭐 이렇게 그냥 꿈속에서도 기분 나쁘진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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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버님이 뭐 좀 이렇게 어 매너도 있으시고 저한테는 뭐 뭐 뭐 나쁘게 하시 하신 분도 아니고 해서 예 그냥 뭐 약간 위로받는 느낌은 아닌데 하여튼간에 뭐 기분 나쁘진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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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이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혼한 지 이천십 십칠 년에 이제 완전히 도장을 찍었죠.
이제 삼, 삼 그러니까 삼 년 되셨네?
이천십일 월 일 월. 한 삼 년 된 예 삼 년 된 된 것 같아요.
음, 우리 뭐지 아버지가 한마디로 시아버지가 한마디로 이혼한 거를 아직 몰라.
예. 예. 어 그런 것 같았어요. 이거 이혼했다라는 거를 인지를 못하시나?
어.
나 속으로.
음, 음. 이 도, 돌아가신 시아버지가 뭐야 그걸 몰라.
예.
이혼한 걸.
그래서 예.
그리고 그냥 같이 그냥 살았으면 좋겠어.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고요?
어.
아버님 생각이죠?
<laughs> 아버님 생각이지.
아 저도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그래서 우리 아들이 내가 아들한테 "야 할아버지가 꿈속에 나타 두 번이나 나타났는데" 제가 일을 그 커플 매니저인데 한 계약도 없고 막 그랬어요.
아, 음, 음,
근데 두 번 나타났는데 그 꿈 꾼 꿈 꾼 그다음 날 두 건을 계약을 한 거예요.
음,
가입을 한 거죠.
음, 음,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래서 속으로 '아 야 이거 너네 할아버지가 뭐야 도 꿈 두 번 나타났는데 두 건을 그래 하루 만에 가입을 했다.'
음,
이러고 내가 또 이러니까 아우 소름 돋는다고.
음, 음,
왜냐면은 그 공장인가 가 일하는 직원 중에 한 분도 일주일 전에 꿈에 나타났대요.
네네.
그래 가지고 저기 뭐야 그러면은 이제 뭐 "엄마 할아버지 제사도 이제 다가오는데." 이러더라고.
음,
그러고 또 "그러면은 너네 큰엄마가 제사를 지내주지 않냐.
음,
어 지 큰엄마가 제사를 지내주지 않냐. 그러면 되지." 뭐 그러니까 엄마가 아니 제사를 어 외국으로 가져간대 이제.
음. 그러니까 집안에 뭔 일이 있기 때문에 시아버지가 꿈에 보여요.
음.
응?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엄마 엄마가 할아버지 이제 인도네시아에서 제사 지내기 싫은지 싫은가 보다.
음,
엄마가 제사 좀 지내주면 안 돼? 간단하게. 아 야야야 제사를 어느 두 집에 지내냐고.
음,
그런 건 있을 수도 없고 뭐 그제 이제 뭐 그렇게 말을 하고는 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무슨 계신지 찝찝하기도 하고 해서.
음, 음. 이모야, 우리 한마디로 조상님들, 우리 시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는 내가 우리 집에서 제사를 지내는 집, 이 집, 제사를 지내는 집만 알지, 인도네시아까지 내가 밥 먹으러 가야지 몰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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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집안이 뭔 일이 나니까 자꾸 하, 시아버지가 꿈에 보이는 거거든. 왜 그러냐?
예.
이모야가 지금 자식이 있잖아.
예.
한마디로 그 남편의 한마디로 씨가 있잖아.
예.
그러니까 나하고 연결이 있잖아요.
그렇죠. 애들이 또 이제 세 명이나 되는데.
어, 애기들이, 애기들이 있으니까 나하고 연결고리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마디로 큰, 큰 며느리는 솔직히 멍청해.
멍청하다고요?
어.
아. 그래요. 그거는 멍청까지는 모르겠는데 사이는 안 좋았어요.
음,
우리 아버님이 저를 더 좋아했지 우리 큰 며느리는 별로 안 좋아했는 건 맞아요.
음. 음, 내가 그냥 한마디로 그냥 속된 말로 그냥 표현을 하는 거예요.
어.
우리 큰 며느리는 멍청해. 우리 둘째 며느리는 야물딱져. 그래서 우리 큰 며느리는 한마디로 곰 같아.
아.
그래서 한마디로 어, 거기다 일러줘봤자 모른다는 거지.
아.
이렇게 꿈으로 일러주고 이렇게 해봤자 솔직히 모르고, 우리 시아버지가 한마디로 우리 이모야하고 남편하고 이혼한지도 모르고.
예. 모르고. 아 그래.
어.
느낌에 마음은 막 좀 아파요 솔직히.
음,
나는 제사도 지내는 것도 싫어 안 하거든요.
음, 네.
아 나는 제사 지내는 게 좋지.
음,
그 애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그런 거는 내가 싫어는 안 하는데 어쨌든 상황이 이렇게 됐으니까 어 안타깝긴 하죠.
음, 음,
안타깝긴 하지만 그렇다고 내가 제사를 지내기도 그렇고 마음은 그래요. 제사 지내지 까짓 거 뭐 지내면은 애들 좋다면은 또 어른이 원하면은 또 지낼 마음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근데 이게 옳은 일인지.
음, 음. 오, 옳은 일은 아니죠.
어 옳은 일은 아니지.
음.
그래서 뭐 이거는 또 뭐 인도네시아에서 뭐 지내는 게 이제는 한 뭐 가져가니까는 아쉬워서, 아쉬워서 이렇게 그러시는 건지 마음이 좀 짠해 가지고.
그리고 어차피 그쪽으로 가지고 간다고 해서 본인들이 이 한국에서 지내듯이 제사 못 지내요.
아 제 지내면 안 되는 거죠?
아, 한국에서 지내는 것처럼 한마디로 차려놓고 제사를 못 지낸다고.
아 그렇지. 다 정성껏 못하지.
음,
인도네시아 과일도 그럴 거고 이제 뭐 여러 가지 그렇게 뭐 음식을
음. 그렇게 되면 한마디로 제사를 안 지내느니만 못하게 되는 거죠.
안 지내면 못하게 되는 상황을 우려하시는 건지 이거는
그러니까 알고 계시는 거야.
아 얘네들이 어
아버지가 알고 계셔. 이 그 집에서 떠나가면 지금 살고 지금 제사를 지내고 있는 곳, 그 형님네 집에서 제사를 지냈잖아요.
예. 예.
우리 아버지는 한마디로 거기가 본인이 제사밥을 먹고 설날 명절날 오는 집인 줄 거기만 알아.
예.
근데 거기서 이사를 가서 그냥 제사 거기 가서 지내면 알아서 귀신이 따라올 거라는 거는 없어요.
아.
알려, 알려줘야 돼.
아. 알려줘야 돼요?
응. 그리고 우리 이모야랑 전 남편분이랑 이혼을 하셨잖아.
예예.
이혼을 하셨는데도 시아버지가 내 눈에 보이고 꿈에 보인다는 거는 한마디로 한마 이 조상 분리가 안 된 거야.
예. 조상 분리가 안 돼서 그렇다는 거 아.
어, 어. 음, 한마디로 아직도 우리 이모야는 그 남편의 각시고 우리 둘째 며느리인 거야.
아. 아 어떻게 위로를 해 드리면 되노. 마음 아프네요. 내가 뭐 그거는 뭐 그 남편도 이혼하기는 싫어했거든요.
어, 음,
뭐 이혼을 원하진 않았고 내가 못 살겠어 가지고 막 이렇게 또 살면 살았는데 도저히 내가 막 아우 막 예 막 자존심도 상하고 이래서 이제 아버님 돌아가시자 이혼을 빨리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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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버님 돌아가시고 뭐 사십구 세 전에 그냥 "못 살겠다."
음,
이러고 막 이랬기 때문에 좀 시끄러웠지.
음. 그리고 우리 한마디로 시아버지가 똑똑하신 분이신 거야, 지금.
그러니까는 똑똑하신 분이죠. 예.
음, 시아버지가 똑똑하신 분이라 한마디로 나 삼 년 탈상 됐으니까, 어, 삼 년째 되는 해니까 한마디로 나 저승 보내줘라.
어. 어. 아 "저승 보내줘라."
어, 한마디로 꿈, 꿈은 그래요. 한마디로 이렇게 보여주시는 게 시아버지는 한마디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거야. 제사도 그렇고 나 삼 년 됐으니까 이렇게 이렇게도 해주고, 그리고 본인이 아직 이혼한 것도 모르고, 한마디로 어쨌든 살아 생전에는 이혼 안 하고 살고 있었으니까.
어. 아 그렇죠.
음,
그렇죠. 이 그 인도네시아에서 돌아가셨거든.
음, 음.
그러니까 어 항상 아버님 오시면은 뭐 내가 음식 차리고 막 이렇게 하던 일을 했으니 그것만 기억하시겠지.
<clears throat> 그렇지. 원래 살아 생전에 가지고 있었던 것만 알지.
아. 어.
음,
그러면 제가 뭐 어떻게 이걸 그 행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좀 제 제가 이혼은 했지만 아이들도 이렇게 어 산소 오늘 오늘도 우리 아들은 아버 할아버지 산소에 다녀왔다 하고 되게 할아버지도 좋아했고 관계가 좋아서 되게 이렇게 좀 따르고 하거든요.
예. 음, 음. 그리고 산소를 자주 방문을 하고 그러다 보면은 또 이렇게 보, 잘 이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꿈에.
그래서 내가 예. 나는 안 가죠. 나는 안 가지.
그러니까 자손이 갔잖아.
자손이 가지. 그건 뭐 뭐 거의 뭐 무슨 뭐 진짜 뭐 종교같이 따르고 아버지 따르 할아버지 따르고 무슨 뭐 잘 돼 달라고 그거 하고 우리 특히 아들 같은 경우에는 저기 뭐야 어린 녀석이 뭐 이런 말도 하거든.
음, 음,
"와 자꾸 내 꿈에 나타나는지 모르겠다." 이러니까 제사 지내달라는 계시라는 말도 하고 엄마가 이혼을 했지만 그 집 귀신이잖아.
음,
뭐 이런 말도 해요 솔직히.
음, 음, 음.
근데 뭐 어린 녀석이 뭐 그렇게 하는 말 다 뭐 뭐 더 담을
우리 시아버지 한마디로 길갈림 굿을 한번 해서 아버지 나 우리 여기 누구누구 땡땡 누구 아빠랑 헤어졌어요.
응. 예. 예.
그래도 내가 이렇게 해드리니까 좋은 곳 가세요. 우리 자손들이라도 잘 보살펴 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좀 더 낫지 않을까?
음. 아.
음,
아 이렇게 또 이렇게 아 이혼했던 것도 알려드리고 어 뭐 이렇게 좀 굿을 해 줘라.
음, 어,
아 그런 또 방법이 또 있나 봐요. 그죠?
있죠. 왜냐면 삼 년 탈상, 지금 탈상 때거든요.
아 그럴 수도 있겠 어.
아버지가. 어, 삼 년 탈상 때라 지금 한마디로 저승문을 열어줘야 가요.
음.
안 그러면 맨 이 자손들 옆에만 뱅뱅 돌고 다녀.
그때 사십구 재나 뭐 이런 것도 되게 크게 잘 하 해 드렸거든요, 우리 애 아빠가.
음, 음,
그런 게 아니네. 또 절에도 다 모셔 놓고 한 것 같은데 그게 아니네.
그, 음. 이게 한 번 해서 저승 못 가요. 음, 이게 한마디로 돌아가시고 나서 삼호제, 사십구제 지내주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해주고, 마지막 삼 년째 삼 년 탈산까지 해줘야 이제 가시는 거야.
음. 그런 의미 어. 아 그런 그렇구나.
저승에. 예.
그러면 어쨌든 뭐 제사는 외국에 가서 해도 상관이 없는 거죠? 뭐 뭐 뭐 이렇게 다 해 주고 나서 가져가
그러니까 본인이 제사를 그 한마디로 외국 가서 지낸다며 그 큰 형님이 그러면은 그 외국 주소 대고 거기 가시라고 해야지.
예예예. 아 거기 가시라고 말을 하고.
예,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삼 년 탈상제를 지내면서 나 이혼했어요.
아. 예.
어, 재산은 여기 가서 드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드리는 거죠.
음.
어.
그러 그러면은 아 그렇다. 우리 애 아빠랑 같이 살 수 있는 확률은 없는 거죠?
음. 근데 나는 살아, 살으라고 하고 싶거든. 우리 뭐냐, 남편분이 아직도 한마디로 미련이 있어.
미련이 있겠지. 왜냐면 제사는 내가 잘 지내줬기 때문에 그게 미련이 있겠지 뭐. 같이 맞지 않는 건 맞지만은 뭐 제사를 보내는 것도 지 그 입장에서는 좀 아쉬우니까 그 그거 말고는 뭐 또 뭐 뭐 있겠나.
예.
아유 뭐 원체 통하지 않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여태까지 맞춰 살았는데, 어?
그러면은 예.
왜 헤어졌냐? 어?
예. 예.
아직도 한마디로 서로 부부인 거야. 조상님들 입장에서 봤을 때 아직 부부예요.
아. 아.
아, 음, 그러면 우리 우리 애 아빠도 이제 같이 합칠 그런 마음은 있나요?
음. 아직 미련이 있다니까.
우리 우리 아빠 시도 안 놓고 아무것도 안 했, 안 했는데?
아, 안 넣어도 괜찮아요.
아, 그게 다 아, 그러면은 뭐
음, 음,
그, 그런 근데 실질적으로 합칠 가능성은 없잖아요.
음. 그니까 봐봐요.
응,
우리 이모야가 싫어서 나왔잖아.
그쵸?
이모야가 싫어서 나왔는데 이게 살다 보니까
예.
다시 합쳐볼까? 이렇게 생각이 드셔서 지금 물어보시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문제가 또 불거지 불 이런 문제가 불거지고 우리 아들도 그런 좀 제사 문제도 그렇고 그 했을 경우에는 뭐 그 그런 그런 가능성은 또 어, 더 나- 내 이혼하기 전에도 남편이 데리러 온다, 남편이 뭐 이렇게 그런 말을 들었지만은 어 뭐 내가 의견이 제일 중요한 거고 내 의지가 중요하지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약간의 어떤 그런 마음은 또 어, 들었던 말도 있으니까 두, 두 사람인가 그때 이혼은 없는데 데리러 오는데 같이 합치는데 이런 말 했었는데 어, 그런 말을 했었던 기억은 있어요.
가능성이 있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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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삼, 삼, 사 년 전에 이혼하기 전에.
네.
아, 그래서 한번 여쭤보는 거지. 이게 사람 일은
음. 아직, 아직 남편도 자식들도 그냥, 그냥 다시 살았으면 좋겠어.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자식이 엄마가 이혼했지만 그래도 제사 지내주면 안 되냐. 들어오라 소리야 엄마. 그냥 그러고 있지 말고 아빠랑 다시 살아. 어? 자식들도 그렇고 남편도 아직 미련이 있어요. 응? 한마디로 제사는 핑계예요.
음,
제사는 핑계고 없어 보니 여보 없어 보니 <laughs> 당신 속을 내가 쬐끔은 알겠네.
음.
없어 보니.
그러면은 뭐 그쪽에서 무슨 뭐 저기 뭐야 제시가 오면 모를까. 내가 그러고 싶진 않거든요.
음,
내가 못하러 내가 편하게 사는데 어 나는 일도 잘하고 있고 주위에 친구도 많고 뭐 뭐 많은 돈은 아니지만 위자료도 좀 받아서 내가 하는데 굳이 내가 마음 안 맞는 사람이랑 물론 자식을 위해서는 또 생각을 해볼 문제긴 하지만 그걸 내가 또 또 하나 이런 생각을 하면은 좀 그럴 필요까지 있나라는 그런 생각도 또 들기도 하고 이러 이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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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 보살님이 보- 보살님이 보시기에는 어떠 어떠신가요?
그러니까 우리 음. 그러니까 그 아빠도 이모한테 화, 화끈하게 너 들어와 그만 방황하고 이만큼 이만큼 했으면 됐은 게 들어와 이렇게 하면은 못 이긴 척 가겠다 이거잖아.
어, 어. 아, 그렇지.
아 근데 화, 화끈하게 땡겨주진 않아.
아 근데 내가 뭣하러 가냐고요, 그러니까.
아니 그니까 말을 하는 거야.
<laughs>
내가 이모 보고 이모 발로 그냥 들어가라고 안 했어요.
아 예예.
응. 화끈하게 땡기진 않는데 한마디로 미련은 있어 마음에.
음.
음, 그 남편분이 한마디로 미련은 있다고.
음.
자식들도 그냥 엄마 그러고 있지 말고 그냥 아빠 그늘에서 엄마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냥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라는 것도 있고, 남편도 나가본 당신 없어 보니 내가 옛날에 당신 속을 이제나 조금 알겠네.
음.
미련이 남았다고.
음.
응?
음.
그러다 보니까 한마 어떻게 돼? 조상 조상님들도 한마디로 남편이 한마디로 아주 모질게 나가 이렇게 하고 한마디로 완전 끝났어.
음.
완전히 끝났는데 속에 미련이 남으니까 조상에서도 여기 와갖고 꿈에 보이고 이모야한테 그러는 거예요. 음,
음. 그래요?
음.
<laughs> 참 애매하다.
<laughs>
예. 제가 제가 하는 일은 잘 될까요?
음, 사람 만나는 직업 하면 좋아요.
어떤 직업요?
사람 상대하고 사람 만나는 직업.
어 예 예. 사람 만나고 그런 건 해요.
음, 음, 나 말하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사람 상대하는 거 본인한테는 잘 맞아요.
어. 예. 잘 맞고. 그러면 합 제 제 사주에 그러면 다 다시 합칠 가능성은 있는 거예요?
음, 원래 우리 이모야는 이혼하지 말고 갔어야 돼.
아 이혼한다는 거는 없었어요. 맞아요.
어, 이혼하지 말고 갔어야 돼. 그러면 평생의 남자가 그놈 하나인 거예요.
그 아.
한마디로 나한테 그냥 남자친구가 있고 애인 있고 이런 사람들 말고 한마디로 호적을 섞어서 한마디로 살 수 있는 사람이 그 사람 딱 하나인 거예요. 한마디로.
어.
음, 그러니까 만약에 그 사람이 그냥 여보 당신 나랑 그냥 다시 삽세.
예. 예.
응?
예.
미련이 아직 남았어. 자꾸 이 소리가 자꾸 나오는 것이 남편이 아직 미련이 있어. 응?
미련이 있는 사람의 행동은 아 어 하나도 없는데. <laughs>
원래 그 사람 스타일인 거고 그 사람 성격이고
아휴 참.
속으로만 좋아하지 겉으로 표현 안 해. 예?
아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그 사람도 뭐 뭐 이렇게 확 그렇게 뭐 뭐 이렇게 하지도 않고 나도 역시 그럴 마음이 없는데 조상님은 보이고 뭐
음. 그러니까 이모가 살기 싫으면 그냥 생각 안 하시면 돼. 근데 아버지가 마음에 걸리고 이 시아버님이 아버님이 걸리고 그러면 탈상자 한번 해주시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예. 아유 알겠습니다.
네.
예예. 고맙습니다.
네.
네.